자, 베네수엘라가 8회 말 공격을 하겠는데요. 베네수엘라는 8회 말에 1번 타자부터 공격이 시작됩니다. 일단 고비네요. 우리로서는 가장 큰 고비가 이 8회 말이 되겠습니다.
10대 2의 스코어지만은 뭐 마지막까지, 그리고 그 마무리할 때도 깔끔하게 마무리해야지 실점하고 이 인형을 또 그 경기를 마무리하게 되면 그 이어지거든요.
그렇죠.
분위기상.
네.
예, 우리 뭐 막강하니까 뭐 무난하게 마무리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우리나라가 투수가 이제 세 번째 류현진에 이어서 네 번째 투수로 바뀌어 있는데요. 우완의 정현욱입니다.
정현욱 투수로 보여지는데요. 네.
WBC가 발견한 가장 큰 수확은 정현욱입니다.
네. 일본 도쿄에서부터 정말 그 불같은 강속구 150km대 힘 대 힘으로 하는데 일본의 그 내노란 타자들이 스윙이 못 따라왔어요.
네. 그렇죠.
알고도 못 칠 정도의 아주 최고의 구위를 보였습니다. 정말 위기 때마다.
네.
네.
정현욱 선수가 우리나라의 네 번째 투수로 올라와서 공을 던지겠습니다. 정현욱이 일본과 1차전에서 두 번째 투수로 나왔었고 일본의 두 번째 경기에서도 두 번째 투수로 나왔고 멕시코전에서 나왔고 세 경기 나와서 1승을 갖고 있고요. 이 정현욱이 6회 1과 3분의 1이닝 무실점 일본전에서 1차전에 했고 2차전에서도 1과 3분의 2이닝 무실점이었죠. 그리고 멕시코와의 2라운드 경기에서도 2와 3분의 2이닝 무실점. 그러니까 필승 공식입니다.
네.
멜빈 모라 2번 타자입니다. 초구는 볼. 투수는 정현욱. 원볼에서 2구째.
프로 12년차 31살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 늦게 꽃이 피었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그 나이 들어서 커리어가 쌓여서 이제서야 좀 최고의 볼을 뿌리고 있습니다.
하하. 올해 이제 만 30살이에요.
네.
좋아요. 1-2.
지난해 정말 잘해줬죠. 삼성 라이온즈 있을 때 4패 11홀드 4위를 하는데 어려운 여건에서도 4위를 하는데 일조를 했어요.
10승 4패입니다. 지난. 네. 파울볼. 2-2. 2번 타자 멜빈 모라입니다. 오늘 멜빈 모라가 좌측에 안타가 하나 있습니다. 3타수 1안타 네 번째 타석입니다. 자, 3월 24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3월 24일 화요일 오전 9시 30분부터 저희 SBS에서 이곳 다저 스타디움에서 결승전을 직접 중계를 해드리겠습니다. 잠실에서의 응원전도 기대해 주시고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빠른 볼 다음에 느린 커브.
네, 타자가 타이밍 못 맞춰요.
원아웃.
앞으로 정현욱 선수가 빠른 볼은 일품입니다만은 슬라이더라든지 저런 느린 커브 완벽하게 컨트롤을 뒷받침되는 완벽하게 장착이 되면은 정말 참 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좋습니다.
이제 WBC에서 우리가 뭐 우승을 하던 준우승을 하던 고국으로 돌아가서 시범 경기 이제 끝나고 정규 페넌트레이스 시작되면 지난해 베이징의 그 영광에 의해서 더 많은 팬들이 야구장으로 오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많이들 좀 성원해 주십시오.
그리고 중계도 좀 많이 해야 될 텐데요.
네.
타석에 아브레유. 초구는 스트라이크. 아, 묵직하게 들어오는군요.
밸런스가 좋죠?
네.
왼발을 디딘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와서 공을 놓는데 아주 묵직하게 컨트롤도 지금 되고 있어요.
1-0,
예, 떨어뜨리고.
2-0. 떨어지는 거 한번 던져주고요.
예.
이렇게 되면 아브레유 입장에서는 세 번째 공이 불안함 속에서
머릿속에는 지금 복잡하죠.
그렇죠. 2-0. 아주 각도가 좋습니다. 타석의 아브레유 2-0 3구째. 네. 투수가 베이스 커버. 오, 공을 뒤로 빠뜨렸습니다. 몸에 맞으면서 공이 뒤로 빨리 따라가야죠. 자, 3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3루까지 갑니다. 아, 3루까지는 가지 않는군요. 중간에 멈춥니다. 이번에는 아주 코스가 절묘했네요. 먹힌 타구인데요.
워낙에 강타자기 때문에 <laughs> 김태균 선수가 깊게 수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쫓아나오기도 좀 멀었고, 예, 정현욱 선수도 쫓아갔습니다만은 공이 정확한 송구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보시죠. 한참 들어왔고 김태균 선수, 예. 잡았어도 동시 타임이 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우리에게는 지금 상황에서는 뭐 크게 지장이 없는 상황이고 이게 이제 오늘 베네수엘라는 좀 무리가 되는 상황이었고요.
네.
먹힌 타구 2루 주자 잡아놓고 1루에 송구하는 최정.
지금 기록에는 실책으로 안 나온 것을 보면 내안타로 기록이 되지 않았는가.
네.
예.
그렇네요. 안타가 이제 8개가 됐네요.
근데 보통 그렇게 되면은 이제 1, 2, 2루까지 갔기 때문에 1, 2, 1에러가 되는데 아직 이 전광판에 그렇게 나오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실책 없이 안타가 9개로 올라가는군요.
네. 아, 실책이 이제 기록이 됐어요.
아, 지금 나오는군요.
네.
그러니까 원잇 원에라로 되는군요.
네.
투아웃의 주자는 계속 2루에 있습니다. 투수는 정현욱, 타석에는 기엔 5번 타자입니다.
자, 그럼 파울. 지금 베네수엘라가 따라가야 할 점수가 8점 이상인데 주자가 2루에 1명, 투아웃. 거의 따라간다기보다는 경기 순응하는 그런 모습을 선수들이 보이고 있는 베네수엘라입니다. 1-0 2구째. 빠른 공 1-1. 투아웃에 주자 2루에 있습니다.
나름대로 메이저리그들을 모아가지고 팀을 꾸려서 성적을 낸다는 것이 쉽지 않거든요.
네.
예. 미국은 지금 데이비 존슨 감독이 전 LA 다저스 감독이죠.
자, 이런 공 좋네요. 네.
하고 있습니다만은 미국도 지금 기대만큼은 못 해주고 있어요.
글쎄 말이에요.
패도 많고요. 그렇듯이 참 컨트롤하기 어려운 그런 대표팀입니다.
네.
자, 그것을 대한민국은 김인식 감독이 정말 확실하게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다독거려가면서.
볼카운트 2-1. 자요, 삼진 정현욱.
예, 들어왔어요.
저건 뭐 스탠딩 당할 수밖에 없네요.
불같은 강속구 바깥쪽 꽉 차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보세요.
예, 안 나가요 저것은.
하하.
볼로 보이는데 막상 밑에 들어가는 것을 보면 스트라이크라는 얘기죠.
정현욱 잘 처리합니다. 잠시 후에 9회 초와 말이 계속됩니다. 여기는 다저 스타디움입니다.